오케이, let's go. Hey. 굴리고 굴리고. 어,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. 어, 어. 패스. 야! Let's go, let's go.
아,
에이, 스윙, 스윙.
음.
뒤에, 뒤에, 뒤에.
서버가 잠깐 멈췄대.
형 땡겨, 땡겨. 땡겨. 그렇지, 좋아, 좋아. Good 패스. 야! 가이, 가이, 가이. Good shot, good shot, good shot.
우리도 아침 안 먹다 이가.
스윙, 스윙.
오.
오! 분위기 올려, 분위기.
어, 괜찮은데? 어. 안 돼. 엄마 전화기가
어이구, 수비, good 수비. 어이구, 수비.
보면은 좀 핸드폰 좀 달라 하자.
어, 좀 열어달라.
좀 열어달라 하자. 민준이 형 핸드폰 좋은 거야.
어이구, 오, 아야! 오, 멀어! 에이, 스윙, 스윙, 스윙.
계속
스윙, 스윙.
민준아, 이거 민준이 형한테 갔다. 형아, 이거.
뒤 박스, 박스.
저기 가봐. 여기 앞으로 가면 안 되고 여기 뒤로 움직여야 돼. 여기 뭐 찍고 있지? 여기 가봐.
박스, 박스.
형아들 있는데 보이지? 민준이 형한테. 일로 와봐. 저기 보이지?
파울 많아, 파울 많아. 야, 파울 세 개야.
들어오는 거, 들어오는 거.
니가 가, 니가 가, 니가 가. 아, 형, 형.
막 열어달라.
이거 주면 혼나는 거 아니야?
영양 괜찮아요.
고맙습니다. 아니에요. 유준아, 여기 뒤에 앉아. 여기 봐봐. 유준아, 여기 앉아. 유준아. 자, 딸기. 엉덩이 들어. 형아 거 맘대로
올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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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!
잘한다. 나이스.
야! 에이, 내려 내려 내려. 아니, 주고해 주고. 에이, 승기 디펜스 디펜스 디펜스. 파울 너무 많아.
저, 저 갑자기 팀파울. 아니, 상구 파울이 상구 파울이 너무 상구 파울이 존나
상고 파울 너무 많다.
뭐해?
맞아. 얘네 먹는 거 보고 가자. 어? 쟤네 먹는 거 보고 가자. 쟤는 어차피 챙기고.
버스 버스.
네. 아니, 애들도 챙기셔야 돼.
저는 애들.
아이, 승재야, 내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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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도. 그렇지, 좋아.
잘 뜨네.
파울하면 안 돼. 니네 파울.
샷 없어, 샷 없어.
맞지?
오케이.
엄마가 따라갔다 와서
야, 오 초, 오 초.
근데 얘
올라.
가자, 일어나 빨리.
형 싸우세요, 싸우세요, 싸우세요. 몰라. 그렇지. 안다, 안다. 어, 어, 슛!
와, 와야 지면 사십오 번 때문이다.
네!
수비, 막아. 리바운드, 리바운드. 빼, 빼, 빼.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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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천천히. 뛰어, 뒤에서. 드리블.
쏘지마, 쏘지마, 쏘지마.
해, 니가 해.
에이, 집중, 집중.
저기 백하면 노린이라고.
어, 이주. 내려, 내려, 내려.
리바운드, 리바운드. 야, 뭐하냐?